뭘 잡으면 된다? 쓸큰지를 먹으면 사 등 안에 든다.
겁니다. 어우, 달아.
오, 오, 나무정령.
예싸.
나무정령이 나오는 순간 가겠습니다. 아, 나 아직 안 나와가지고 일단 예시, 임- 임시로. 오. 와, 베이가 이번에 킬 몇 개 한 거야 도대체? 무적 애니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컷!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와, 나이스. 컷! 건틀리쇼. 그렇지. 오 마야싸, 오 마야싸. 따라라라라. 인투주티엔나나, 인투주티엔나나. 남만가 남만가.
번을 듣는 거야.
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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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이다.
아, 와, 세잔이가 궁을 못 썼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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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있나? 지금
컷! 컷!
컷, 컷, 컷.
네.
인투주 디엔나나 남만가 남만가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애니가 셀까? 세트가 셀까?
애니가 세지 않을까요?
夢ならばどれほど良かったでしょう。 이투주 디엔 나나 이투주 디엔 나나 이투주 디 나나. 오, 이런다니까.
아씨, 씨발아.
아니야. 룰루를 팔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사골도도 충분하다.
어디 길이야?
오케이.
아, 너무 센데?
리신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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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키 없는 인간 컷.
아니, 한번 이겨야 되는데.
아니, 이거 하나 빼야겠다. 음.
제발 한 번만 져줘. 한
인투주 디엔 나나.
번만 져주세요.
빵! 나이스! 컷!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베이가를 포기한다. 애니를 삼성을 찍는다. 아니, 지금 이거 나와줘야 되거든요? 모르니? 아, 너무 좋고요.
여기까지. 컷! 삼성 애니 미쳤죠? 절대 못 잡습니다.
쉽지는 않네.
컷! 이야, 이게 게임이 이렇게 들어가냐?
그러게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오케이. 절대 못 이기죠? 구나무정령. 컷!
아 진짜 딱 한 판만 이겼으면 되는데 육행운이라. 아, 억울하네.
행운을 쫓으면 안 되죠. 어? 눈을 버리고 자야를 선택한다? 아닙니다. 갈리오가 내려왔을 때 이미 반 이상이 죽었죠? 오 마야싸, 오 마야싸. 따라라라라.
때문에 세트가 안 나왔구나.
어, 아이씨, 오른 대장장이가 나왔네? 그치만 버리겠습니다. 이제 쓸모없기 때문에 오른. 그래서 제일 중요한 애 룰루. 어, 자야한테 줬네? 오케이.
형 구나무 정령이었네. 와 그냥 사기꾼이네.
어, 뭐죠 이거?
세트야 돌아와.
돌아와 세트야.
에... 에...
우와, 뭐야, 어, 아니, 어,
어? 세트 어, 얼타다가 그냥 끝났네. 매치를 다시 해보세요.
어, 잠시만. 나무정령.
와, 나무정령 두 개 뜬 거 뭐냐 진짜. 사기꾼이네.
아니, 지금 한 개 더 만들 수 있는데 일부러 안 만드는 거임. 요술사로 해가지고.
왜?
나 여기 왜냐면 자야 여기 그거 있잖아.
아,
요술사? 스킬 두 번 쓰면 좋으네.
세트, 누누, 그나마, 그나마 누누네. 뭐야? 세트 두 번 안 써질 거라 아마? 되나?
뭐 써주겠지.
모렐로, 모렐로 줘, 모렐로 줘.
오바예싸, 오바예싸.
뭐야?
존나 웃기나. 어, 잠시만. 어, 나 질 것 같은데?
했는데?
아니, 갈리오가 지금 맞으면 안 되지, 자야공에. 어, 아, 씹혔네. 나이스. 오케이. 자야라, 나와라! 나와라, 이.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이거는 모르겠다. 운에 맡기는 수밖에. 오케이. 한 번 더. 아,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들어갔다, 자야. 끝. 수고하셨습니다. 컷!
음.
어떡하냐, 이 실력.